기어이 남은 아우들까지 죽이시겠다는 겁니까?
죄의 진상을 밝히려는 것뿐이오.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사안이오.
그럼 절 죽이십시오. 아우들은 죄가 없습니다. 다 제가 시켰사옵니다. 제가 질투심에 눈이 멀어 벌인 일이옵니다. 허니 절 벌 주십시오. 전하, 제발 저를 배하고 사약을 내려주십시오. 제가 중전이 아니면 되는 것 아니옵니까? 그럼 민씨 가문을 더 이상 짓밟을 일도 사라지지 않사옵니까? 전하, 전하, 제가 잘못했사옵니다. 제가 감히 전하와 함께 융상에 앉으려고 했습니다. 제가 감히 이 조선의 절반을 가지려고 했습니다. 아니, 절 벌하여 주시옵소서. 제가 만악의 근원이옵니다. 아니, 절 없애시옵소서.
부인은 죄가 없소. 부인의 말이 틀린 건 없소. 함께 이룬 것은 함께 누려야 하는 것이오. 허나 내가 만들려는 나라는 그게 아니오. 내가 원하는 건 가문을 넘어서는 국가요. 오롯이 홀로 서는 국왕이요. 이만 물러가시오. 내가 지금 국문을 가하고 있는 죄인들은 중전의 아우들이 아니오. 그저 이름도 없고 얼굴도 없는 어느 외척이오. 내가 만들어가려는 나라에는 존재할 수 없는 그저 불행한 생명들이오.
전하, 제발 저를 벌하여 주시옵소서. 아우들을 살려주시옵소서. 부디 저와 함께한 지난 날을 돌아보시오. 제 마지막 정을 들어주시옵소서.
부인, 나는 이제 사람이 아니요.
전하.
나는 오직 국왕이요. 피도 눈물도 잊어버린 존재요.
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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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하!